왔어, 왔어! 엄청 부드럽네? 삭삭삭삭 슥슥슥슥 에이 에스 엠 알 스카이 빛. 이게 문제야, 이게. 내가 이걸 할 수 있겠냐고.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오! 오! 여기 영 점 팔, 일 점 사, 이 점 영이 있는데 이거에 따라 이게 올라와. 일 점 사, 이. 나는 또 어떻게 끼는 거야? 이렇게 끼면 되는 건가? 야, 부러지는 거 아니야? 이게 단가? 에이씨! 몰라. 잘할 수 있을까? 앉으세요, 손님. 손님 오늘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여기 옆에 좀 정리해 주시고요. 옆뒷머리가 너무 길어서
혹시 뭐 투블럭을 하시는 건가요, 혹시? 손님?
가능하시겠어요?
지난번보다 좀 더 짧게?
네, 짧게 해주세요.
어, 그래서 위에 조금 살짝 이렇게 칠게요, 여기 옆에랑.
오.
셀프로 쓰시고요. 제 손님을 위해 도구를 샀어요. 이영감이 오늘 새로운 기구를 손님에게 한번 해볼게요. 바리깡. 일단 육 밀리미터, 이게 밀리가 이렇게 있단 말이죠. 이게 라이트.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셀프로 아주 잘하셨어요.
네.
네. 제가 <laughs> 영상에서 보니까요, 옆에를 먼저 하고 뒤에를 하고 위를 했던 것 같은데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로
거꾸로, 거꾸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해주고. 이번에 쿠팡에서 한번 사봤어요. 부티크랩. 여기 이렇게 영 점 팔, 일 점 사, 이 점 영 이렇게 있어요. 이거에 따라서 여기, 여기 하얀색 이 플라스틱으로, 하얀색 플라스틱이 올라와요. 올라왔죠? 또 올라왔죠? 이게 길이인 것 같아요. 일단 영 점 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영 점 팔로 하고, 음.
영 점 팔이 더 짧은 거 아니야?
응?
영 점 팔이 더 짧은 거지.
이 점 영으로 다시 설정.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로 해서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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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laughs> 찝혔어요. <laughs>
깊게 넣어, 깊게.
두려우신가요? 저도요. 왜 말이 없죠?
손님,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아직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더 해? 여기 옆에?
왜? 빵꾸 났어?
아니, 이거 되게 짧아지는데? 더?
어, 어.
더? 이걸 얼, 얼마만큼 더 해야 되는 거야? 이제 되지 않았어?
지금 이제 짚어먹었는데 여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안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지금. 손님, 제가 오늘 출근한 지 처음이에요. 제가 오늘 첫날이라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손님. 고객님, 긴장 푸세요. 떨지 마세요. 저 못 믿으세요? 말 걸지 마세요.
이걸 이렇게 보는 거야. 떨지 마세요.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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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밑에 떨어져요.
벌써 숟갈을 쳐?
응, 숟가락 대충, 대충 하라 그랬었어. 이제 생각나.
아, 일단 해놓고 하래?
어. 손님, 오늘은 공짜예요. 슥싹, 슥싹 막 이러는데? 일단 옆에는 일단 손님 이렇게 일단 마무리하는 게 어떨까요?
좋아요.
이제 뒤로 넘어갈게요, 이제. 손님 이제 뒤에 할 거예요, 뒤에. 집게로 잡고.
오, 과감한데.
오.
왜? 잘 됐어? 망했어?
조용히 하세요, 손님. 어디서 함부로 망했다는 소리를 하십니까, 지금, 손님? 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거다.
그래, 이거다. 어머.
어머라니.
음, 하려고 하는데. 오케이. 그럼 일단 뒷머리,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은, 잠시만요.
응? 오,
영 점 팔.
그지. 그래야 잘리지. 어, 진짜 미용실 온 것 같아.
스펀지.
정신이 없군. 너무 더워요. 이 거울 좀 보여드려요? 미용실이 조용하네요. 고요해요. 목이 타요. 아, 힘들어요. 오. 아우, 이렇게 빼는 게 어려워. 어, 땀나. 어, 나 식은땀나 지금. Oh my god야 지금. 오케이, 일단은 여기 지금 했고요. 손님, 뒤통수 했고 여기 했거든요.
여기 좀 잘라야겠다.
여기 아직 안 했는데요.
어,
여기는 뭐 자르면 되겠어요.
네.
Oh my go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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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여기 너무 파먹은 것 같아. 어떡하지? 땀나. 오, 예쁜데? <laughs> 예쁜데요? 고객님, 어, 제 마음에 들어요. 어, 고객님 여자친구 없잖아요. 이렇게 살아도 되시는 거 아니에요? 앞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길이만 좀 잘라드려요?
네.
개소리 하지 마세요.
왜 또?
밤털이가 앞머리가 밤털이가 이렇게 머리 내리고 다니시는 거 어때요, 고객님? 되게 귀여우신데요? 고객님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더워. 나 지금 땀나.
어, 좋네.
뒤통수 디테일. 오! 네, 첫 이발을 마쳤습니다, 고객님. 또 얼굴 꼼꼼하게 또 해드려야지. 되게 박사를 닮으셨어요, 고객님. 자, 샴푸했으니까 이제 좀 말려드릴게요. 전반적인 길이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네, 좋아요.
고객님은 가마가 이쪽에 있으셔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일단 머리를 말리신 다음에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옆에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띄우실 거죠?
그럼요.
고객님 스타일링 한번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음. 일단 고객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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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이제 왁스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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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앞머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주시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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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네 다음에 또 들려주세요, 고객님. 저의 첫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쥐파 먹었고요. <laughs> 라인을 좀 잡았어요. 이쪽 살짝 긴 감이 있네요. 이렇게 올렸어야 되는데 어, 고객님 새치가 너무 많으시지만 이렇게 나중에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조금 더 다듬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눈 감으세요. 짠! 박새로인가요? 오늘 첫 커트를 완성하겠습니다. 또 들러주세요. <laughs>